캘리포니아에 오기 전에 <clears throat> 저는 이제 미시간에 있는 한 학교에서 이제 석사 과정을 이제 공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석사 과정 마칠 때쯤에 이제 박사 과정에 이제 apply를 했어요. 그래서 apply를 제가 세 군데를 했는데 미시간 옆에 있는 일리노이주에 있는 시카고에 있는 학교에 하나 apply를 했고요. 그리고 미시간 밑에 있는 그 인디애나주에 있는 또 학교에 한 군데 또 apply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군데 한 게 이제 캘리포니아 파사데나에 있는 지금 제가 지금 다니고 있는 학교죠. <clears throat> 여기죠. apply를 했어요. 근데 저는 사실은 합격을 해도 여기 올 생각이 전혀 없었어요. 전 다른 학교 가려고 했었어요. 다른 학교. 예, 그리고 다른 학교에서 이미 PhD를 사실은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여기는 그냥 이제 왜냐면 이 프로그램은 좋으니까 제가 지금 다니고 있는 학교가 어쨌건 제가 하는 전공에서 굉장히 유명한 학교예요. 그래서 이제 프로그램이 굉장히 좋고 좋은 교수님들이 많이 있고 그런 학교입니다. 그래서 일단 집어넣었어요. 그러나 이제 합격을 해도 올 생각은 없었어요. 왜냐하면 일단 너무 멀어요. 저는 멀리 다니는 걸 좋아하잖아요. 그리고 사실 이제 더 이제 중요한 거는 여기에 계시다가 미시간으로 오신 분이 계셨는데 그 목사님이 하시는 말이 너무 살기가 비싸다는 거예요. 너무 비싼, 뭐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너무 비싸요. 제가 미시간에서 살 때랑 이제 이렇게 계산을 해보니까 생활비 차이가 3배예요. 3배. 이거는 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삶을 살 수가 없어요, 여기서는. 제가 생각을 하기로. 그래서 거기는 내가 갈 곳이 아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그 유학을 처음에 동부로 왔기 때문에 동부에서 공부 마치고 한국 갈 생각을 했지 서부에 올 생각은 정말 눈곱만큼도 없었습니다. 자, 근데 어쨌건 이제 apply를 했어요. 그래도. 근데 이제 뭐 세 군데 다 합격은 이제 받았는데 그래서 이제 저는 시카고 가려고 했었어요. 시카고 제가 좋아하는 학교라. 근데 그래도 이제 기도는 해야 되니까 준비를 하면서 기도를 하는데 <laughs> 하나님께서 캘리포니아를 가는 것으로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근데 저는 뭐 생뚱맞 이건 아니에요. 저는 거기 아니고 저는 <laughs> 시카고 갈 거예요. 이제 계속해서 이제 기도를 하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상황을 계속해서 만들어 가세요. 캘리포니아에 갈 수 있는, 그리고 기도할 때마다 계속 캘리포니아에 가는 마음을 주시고 상황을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인을 제가 여러 가지를 구했는데 여러 가지가 계속 맞아 떨어지면서 캘리포니아에 가도록 이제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도를 해주십니다. 그래서 그 씨름이 끝난 이후에 하나님께 기도를 했습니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하나님 계속 사인 보여주시니까 이게 맞는 것 같아요. 구름기둥, 불기둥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가겠습니다. 가는데 문제가 뭐냐.
제가 가서 살 수가 없어요, 하나님. 제가 그때 석사 마칠 때쯤에 이제 통장이 돈이 없었어요. <laughs> 네, 돈이 없었어요. 근데 이제 그때가 2016년 7월이었는데 <clears throat> 오케이, 가겠습니다. 가기는 가는데 가서 만약에 3, 4개월 내에, 그러니까 2016년 10월, 11월 늦어도 12월까지는 하나님이 나한테 무슨 길을 보여주지 않으면 저는 그냥 안 마치고 한국 갈 겁니다 하고 이제 오기로 했죠. 근데 그렇게 하고 나서도 막 그냥 기도하면 막 눈물만 나는 거예요. 아, 주님 진짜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막 하면서 <laughs> 이제 계속해서 그렇게 했습니다. 근데 하여튼 그렇게 해서 이제 와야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근데 이제 첫 번째 이제 문제가 뭐냐면 이사 비용이 너무 비싼 거예요. 이사 비용. 일단 여러분 그 미시간에서 여기 캘리포니아를 와야 되는데 그 two bed 그 짐을 지금 저희 집에 있는 게 대부분이 다 미시간에서 살던 걸 그대로 가지고 온 거예요. 근데 그 굉장히 긴 거리잖아요. 거기서 two bed짜리를 여러분 다 짐을 이사를 하려면 돈이 엄청나게 많이 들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거부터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돈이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근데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 이제 지금도 잊을 수 없는 그 이제 하루가 있었어요. 그 이제 제가 그때 이제 미국 교회를 다니고 있었는데 제가 다니는 교회에 이제 한 목사님이 계셨어요. 그 사역하시는 목사님이신데 그분이 저를 맥도날드로 어느 날 불렀습니다. <clears throat> 잊을 수가 없어요. 그 맥도날드에 앉아가지고 둘이 앉아가지고 그분이 이제 저한테 얘기를 합니다. 우리 교인 중에, 교회가 좀 큰 교회였어요. 미국 교회인데 우리 교인 중에 당신한테 헌금을 하겠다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모르는 사람이에요. 전혀 만난 적도 없고 이름도 몰라요. 얼굴도 몰라요. 그 사람도 나를 모르고 나도 그 사람을 몰라요. 근데 이 목사님을 통해서 나한테 헌금을 하겠다는 거예요. 나한테 헌금을. 그러면서 수표를 주는데 3,000불을 준 거예요. 이름도 모르고 얼굴도 모르고 만난 적도 없는 사람을 3,000불 수표를 끊어서 준 거예요. 그냥 아마 의사였던 거예요. 의사라는 얘기만 제가 들었던 거예요. 어떤 뭐 의사. 그 사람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이걸 가지고 이제 이사를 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이사를 했어요. 근데 그래도 여러분 그게 3,000불이 사실은 넉넉한 돈은 아니죠. 왜냐면 two bed를 다 옮겨야 되니까. 넉넉한 돈이 아니었습니다. 근데 이게 하여튼 우여곡절을 겪어가지고 그거를 다 이제 감당을 하고 저랑 제 아내랑 제 아이들이랑 그 우리 차를 타고 그 전에 있었던 제 세도나 그 차가 어떻게 거기서 여기까지 왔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생각해 보면 그 차를 타고 3박 4일을 중부를 꿰뚫고 여러분 제가 이렇게 그 historic 66번 국도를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달려본 사람이 <laughs> 아니겠습니까? 거기 그거를 타고 여기 끝까지 제가 왔습니다. 근데 그때 든 돈이 3,000불이에요. 3,000불. 여러분 이게 <laughs> 여러분 우연입니까? 여러분 이게 우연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이건 우연입니까?
아, 그래요. 그거 우연일 수 있죠. 근데 여러분, 이와 같은 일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라니까요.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여러분, 더 큰 놀라운 일은 여러분 뭡니까? 제가 그때 2016년 7월에 와가지고 3, 4개월 얘기했잖아요. 3, 4개월 있다가 이제 밥, 이제 쌀 끊어지면 저는 한국 갑니다. 지금 여러분 5년째 살고 있어요. 저는 이런 일을 살면서 많이 겪었어요. 많이 겪었는데 여러분, 중요한 건 뭐냐? 제가 이 말씀을 드리고, 핵심은 이거예요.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로 가면 길이 안 보이는 것 같은데 길이 없어 보여요. 근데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거기를 가면 길이 있네? 이렇게 갈 수가 있네? 여러분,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게 여러분 신앙자의 삶이라는 거예요. 신앙자의 삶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신뢰해도 될 만한 분이에요.